네, 저희 베스티는 지금 여주에 도자기 만드는 곳에 왔습니다. 우! 팬, 우리 이 주년이니까 이제 팬분들을 위해서 좀 하나 그려주고 싶은데 어때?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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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좋아요, 좋아요.
좋아요. 좋아요? 네.
팬분들께 주는 걸로.
근데요, 지금 그림 잘 그리는 사람이 혜연 언니밖에 없어요.
아무도 없어요. 아 맞네, 혜연 언니는 잘 그리는구나.
혜연, 혜연이 그림 진짜 잘 그려.
야, 우리
내 고등학교 때 좀 난을 쳤지.
우리 어떻게 해요? 우리?
근데 저 이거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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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생각났어.
마음 같아서 제 얼굴을 이렇게 그려보고 싶은데 멤버들 얼굴이랑
어 그러면은 다혜씨 멤버들 얼굴 한번 그려보세요. 각자 메시지를 쓰, 쓰자고.
메시지를
그리고 하나는 하나는 우리 오른쪽에 있는 친구한테 선물해주는 도자기를 만들어 보는 거지.
감사한 마음에 뿌리로.
어, 그럼 나 혜연이한테 갈래.
나 밥솥인 줄 알았어. <laughs>
그럼 나 다혜한테 선물 주면 돼?
우리.
근데 뭐 그냥 그런 의미 전달 안 해도 되지?
그럼 이쁘게 이쁘게.
그래, 그럼 이쁘게 해줄게, 내가.
저 여기다가 파스타 <laughs> 오 인분 해가지고 집에서 먹으려고요. 진짜로. 그러니까 좀 막 이렇게 나와.
내가 그린 거 가, 가릴라고.
아 무슨 소리? 아니.
하, What you talking about? 함부로 말하지 마. 쉽게 날 넘보다가 큰일 날지 몰라. 딴 여자 찾아보던가 아니면 가던 길 지나가던가. Hey, I don't think you understand. Three, two, one, hit it! Excuse me, excuse me. 나 좀 바쁜 몸이야 busy. Excuse me, excuse me. 너랑 상대할 시간 없지. 여기저기 쿡쿡쿡쿡 찔러보내 two, two, two. Oh no. Excuse me, excuse me. 관심 좀 꺼줄래? 뻔뻔한 그런 멘트만 들어 식상하잖아. 그 느끼한 눈빛에 난 어림없어 핑계라. 딴 여자 찾아보던가 아니면 가던 길 지나가던가. Goodbye bye see you later boy. 딴 데 가서 알아봐. Excuse me. Get out my way, get out my way, get out my way. 그래 빠진 사랑해 이젠 질린 것 같아. 진심으로 나를 사랑해준 그런 사람을 원해. 그 모습만 보는 너 가볍게 보이는 너 미안하지만 get away.